오늘의 차량은 모델 Y 주니퍼 울트라레드입니다. 개인적으로 가장 비싸게 보이는 모델 Y 주니퍼의 색상인 것 같아요. 울트라레드 진짜 이쁘죠? 저도 개인적으로 타고 있는 차가 <laughs> 모델 Y 주니퍼 울트라레드인데 탈 때마다 만족도가 되게 높아요. 되게 이쁘고 시선도 많이 받고 제 주변 사람들이 색깔 너무 이쁘다고, 이게 무슨 차냐고 물어볼 정도로 주니퍼 중에서 개인적으로는 가장 이쁜 것 같습니다. 울트라레드를 선택하기에는 많은 용기가 필요하지만 용기를 내서 선택해보세요. 진짜 이쁜 색상이에요. 일반적인 레드가 아니고 말 그대로 울트라 레드예요. 되게 강렬한 색감의 울트라 레드입니다. 자, 외부는 울트라 레드, 실내는 블랙 시트입니다. 울트라 레드랑 블랙이랑 조합도 되게 이쁩니다. 주니퍼 색상 고민하지 마시고 실제로 울트라 레드도 직접 눈으로 보시고 선택하시면 후회 없을 거예요. 탈 때마다 저는 되게 만족하고 있습니다.